혼자만의 상상인데 나중에 이제 다들 결혼해서 아기가 생기면은 그 다 같이 펜션에 이제 놀러 가가지고 저희는 저희끼리 얘기하고 아이들끼리 막 이제 수영하고 이제 아내분들끼리 얘기하고 막 그런 상상을 요즘에 그렇게 해요.
네. 네. 음. 어.
아, 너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.
너무 좋겠다. 네. 그러면 희준 씨가 보기에 우리 나머지 4명 중에 누가 가장 먼저 갈 것 같으세요?
네네. 예. 아, 쉽지가 않은데. 왜냐면
잠깐만요.
별로 없단 얘기가.
못 간다는 얘기인가요?
아니. 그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진짜 결혼 안 할 줄 알았던 멤버인데 제가 제일 먼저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이미지보단 반대로 갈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오히려 은근 스물스물 조용히 있다가 재원이가 오히려 먼저 가지 않을까.
네.
근데 요즘 좀
어.
예, 근데 진짜 형이 나오는 그런 뭐 방송이라든지
이상해요. 너무 관리도 열심히 하고 하는 게.
네.
유튜브 이런 거 보면은 되게 부럽더라고요. 진짜. 예, 그래서 아, 나도 저런 멋진 가정을 가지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래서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
어.
아.
네.